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카파에서 탐험을 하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탐험을 할 때 배를 바꿔서 탐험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탐험을 해도 되는구나 정도로만 어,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카파에서 탐험을 하는 이유는 첫 번째, 주로 제가 동인도에서 사냥을 하는데 거리가 가깝고, 어, 두 번째로는 어, 탐험을 할 때 소요되는 그 침낭이 어, 입문 어, 탐험용 침낭이 소요되기 때문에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비는 B급이 나오기 때문에 이카파에서 탐험을 하고 있습니다. 어, 현재 제가 오스만 갤리를 타고 있는데 오스만 갤리로 탐험을 할 때, 어, 보시면 전투력이 오십삼, 관찰력이 칠십, 채집력 칠십 해서 최종적으로 어, 예상 결과를 보시면 성공률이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렇게 나옵니다. 어, 그래서 너무 낮기 때문에, 어, 배를 바꿔서 하는 경우, 어, 해주는 것이고, 어, 만약 뭐 동료들이 되게, 어, 고티어의 동료가 있다 이러면 굳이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제가 배를 바꾸기 전하고, 어, 바꿨을 때하고, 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카파 안에 들어가 가지고 일단 배를, 어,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바꾸기 전에 몇 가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면 전문 지식을 보면 현재 박물학이 오고, 어, 보급법이 오, 레벨 오, 그리고, 어, 각각의 배들의 백병전, 어, 상태를 보면 백병술이 삼, 사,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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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정도입니다. 일단, 일단 배를 먼저 바꿔줄 건데요. 선박에서, 어, 오늘 사용할 배는, 어, 커터를 사용할 겁니다. 왜냐하면 커터가 비용이 적으면서 개조를 해가지고, 어, 개조 비용도 적고, 그리고 이제 한 칸 더 늘어나고 이렇게 해가지고 커터를 사용할 건데요. 어, 우선 배부터 먼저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네 대 모두 커터로 다 바꿔줬고요. 어, 현재 커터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면 이제 내파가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어, 장갑을 몇 개 떼오도록 하겠습니다. 장갑 세 개를 떼워 가지고 각각의 커터에 세 군데, 어, 장착을 해줬습니다. 그 다음 이제 그 선원을 배치할 건데요. 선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커터를 바꿈으로써 한 자리가 늘어났고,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파수대라든지 해병대시 이렇게, 어, 선실 변경이 이뤄진, 어, 배를 가지고 탐험을 돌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첫 번째, 우선 일단 그 함장들은 무조건 다 고정을 시켜줄 겁니다. 왜냐하면 함장은, 어, 제가 꾸준히 이렇게 계속 키울 예정이기 때문에, 어, 어, 웬만하면, 어, 이 함장을 바꿀 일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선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일일이 해주기 너무 귀찮기 때문에 자동 배치에 들어가 가지고 보시면 이제 기준 설정에서 전체 선택하고 그 다음 백병술, 필요한 백병술, 박물학 보급법 이렇게만 체크해 가지고 바꿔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기존에 있던, 어, 사용자에서 바뀌게 됩니다. 바뀌게 되죠. 이렇게 여섯 척의 배의 항해사들을 모두, 어, 백병술, 보급법, 그 다음에 박물학 요 위주의 항해사들로 바꿔졌습니다. 현재 그렇게 바꾸고 나니까 전문지식 같은 경우에 박물학이 육, 보급법 육 이렇게 올라갔고요. 그 다음 각 함대를 보면 각 함대를 봤을 때, 어, 백병술은 삼, 사, 삼, 사, 삼, 삼 보시면 사가 하나 더 올라간 걸 볼 수 있습니다. 더 세밀하게 세팅해 줄 수도 있는데 이 일일이 세팅한다는 게 너무 노가다고 해가지고 저는, 어, 간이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구점에서는 이제 필요한 탐험에 필요한 물품을, 어, 살 건데요. 도구점에서, 도구점에서 저 같은 경우에는 입문용 탐험, 입문 탐험가용 침낭, 요거를 한번 할 때 백 개 정도, 백이십 개 정도 채워가지고, 어, 돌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 아무래도 백병술이 좀 모자라기 때문에, 어, 돈에 여유가 된다면, 어, 됐을 때는 이제 마체타하고 손도끼 요렇게, 어, 구입을 해주고 있습니다. 요것도 똑같이 백이십 개씩 맞춰가지고 그렇게 돌리고 있습니다. 어, 설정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식량은 많이 필요 없는 것 같고 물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 이십 대 팔십 정도로 해가지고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선원 같은 경우에는 최대로, 최대로 해주겠습니다. 우선 육지 탐색을 보시게 되시면, 어, 처음에, 어, 오스만 갤리를 탔을 때는 삼십구 점 육 퍼센트, 오십일 퍼센트, 오십일 퍼센트 이렇게 나왔는데, 어, 변경했을 때, 어, 백병수 같은 경우는 조금 올라갔는데 사십 점 구 퍼센트, 칠십칠 점 칠 퍼센트, 칠십 점 칠 퍼센트 관찰력하고 채집력이 상당히 올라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어, 세팅을 해가지고, 어, 탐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탐험을 할 때 선원 십 퍼센트 이하 요거는 꼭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한번, 어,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다섯 번 돌렸을 때, 어, 이렇게 나왔는데요. 뭐 비교적 평균적으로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탐험을 육지 수련을 다섯 번 마쳤고, 어, 탐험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면 백칠이니까, 아, 오십, 오십 번, 어, 오십이 번, 오십이 번, 오십이 번 이렇게 한번 돌려볼게요. 선원 십 퍼센트 이하는 꼭, 어, 체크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총 오십이 회를 돌렸는데, 어, 부품은 아쉽게도 강화 에너지 부하 적송판 이렇게 나왔고요. 어, 다른 건 도면, 그 다음 부품으로는 중형용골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오십오 회 돌렸는데, 어, 부품은 안 나왔습니다. 어, 결과적으로 총 오늘 같은 경우에는 총 백이 회, 어, 탐험을 했는데요. 어, C급 장비만 두 개 나왔습니다. 어, 백 개 기준으로, 어, B급 장비를 하나씩 드신다고 하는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어제 같은 경우에는 한 개를 먹었는데, 어, 오늘은 안 나오네요. 예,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